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수도권은 이 점 오 단계가 거리두기가 되었습니다. 올 연말까지입니다. 그리고 오늘 육백삼십일 명이 지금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지금 검사받는 사람들도 엄청 실이 많습니다. 확진자가 천 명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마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국민 여러분들이 정부만 믿으면 안 됩니다. 국민 여러분들도, 어, 지금 가급적이면은 움직이지 말아야 됩니다. 집에 있, 있든지 이래야지 다른 데 접촉했다가 본인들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이 틀립니다. 왜 수도권만 이 점 오 단계를 하느냐. 지금 지방에도 지금 많은 곳이 나오는데 부산이든지 경남이든지 많은 곳이 나오는데 두고 뭐 지방에서는 또 지방에서 다시 뭐, 뭐 이 점 오 단계를 하든지 뭐 이 단계를 하든지 하겠지만은 그래서 이거는, 이거는 수도권만 가지고는 지금 안 되고 다 막아야 되는 상황이 나오지 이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이 문제가 큰일입니다. 지금 국민 여러분들이 젊은 사람들이든지 뭐든지 지금 각자 지금, 어, 안 지켜주면은 도저히 지금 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. 코로나를. 그러면 코로나가 결국은 우리가 미국 메시로 많은 사람 숫자가 사망하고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제는 병실도 없습니다. 중환자실 병실도 없어요. 전국에 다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 규칙을 지켜주시고 가능하면은, 음, 집에 있어주고 특별한 일 아니면은 타 지역을 움직이지 않아야 모임도 안 해야 됩니다. 많은 모임들이 있겠지만은 십이월 달에 모임을 안 해야 됩니다. 열 명 모이는데도 안 해야 됩니다. 모임하는 분들은 전부 다 내년을 연기를 하셔야 됩니다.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면은 열 명이라서 안 걸리는 게 아닙니다. 그 열 명에서 또 한 명이 걸리다 보면은 또 다 걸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예 정부에서는 지금 뭐, 어, 말마 모임하지 마라 이러지만은 제가 보는 경우에는 전방적으로 모임을 안 해야 됩니다.
모임을 하면은 또 더 많은 사태가 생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면은 장사하시는 분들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. 그러면 이거를 빨리 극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어, 그 자리에서 이 거리두기를 지켜주셔야만이 해결이 되지, 그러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서울만 수도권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. 지금 지방에도 다 지금 몇십 명씩 나오고 있는데, 지금 부산 같은 데는 확진 받은 사람들매도 자가격리자들매도 많은 숫자가 있습니다. 이 한 사람 걸리면은 여러 사람이 걸리고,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 어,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, 이렇게 가면은 결국은 완전 대한민국이 다닐 수 없는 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부 각자 자기 선에서 지켜주셔야만이 이 해결을 하는 겁니다. 등산 가고 모임 가고 어, 식당 가고 어, 이러면은 결론은 코로나를 확산만 시키지 지켜낼 수가 없어요. 코로나 걸리면은 자기의 건강에 이상이, 그 폐가 적어도 이 년 이상은 회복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도 지켜줘야 되고, 정부에서 오늘 이 점 오 단계를 전국적으로 안 한 이유는 아직까지 뭐 생각이 지방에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건데 지방도 지금 많이 나옵니다. 특별히 각자가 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